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단어는 habit, habit, habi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습관 또는 버릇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have, 가지고 있다, a habit, 습관을 또는 버릇을, of, 뭐뭐의, sleeping late 하면 늦게까지 자는 것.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I have a habit of sleeping late. 나는 늦잠 자는 습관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rice, price, pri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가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price tag, 이때 price tag 하면 가격표라는 뜻이 되겠고요. 가격표는 is, 있다, on the inside. 이때 on the inside 하면 안쪽에 붙어 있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즉 전체적 의미는 The price tag is on the inside. 가격표는 안쪽에 붙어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learn, learn, lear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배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ere, 어디에서, did you, 너는, learn, 배웠니, to cook, 요리하는 것을. 이때 learn 다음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는 것을 배우다 이러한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Where did you learn to cook? 너 요리 어디서 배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question, question, ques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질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ay I, 내가 뭐뭐 해도 될까요? Ask, 물어봐도 될까요? A question, 질문 하나를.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May I ask a question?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part, apart, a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P 바로 뒤에 있는 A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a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부사, 뜻은 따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and 나와 my parents 나의 부모님은 live 산다 apart 따로. 즉 전체적 의미는 I and my parents live apart. 나는 부모님과 따로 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commend, recommend, recomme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알파벳 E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recommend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추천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an you 뭐뭐 해줄래요? 그리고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can you recommend 추천해 주실래요? A book 책 한 권을. 즉 전체적 의미는 Can you recommend a book? 책 한 권만 추천해 줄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local, local, loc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지방의 또는 지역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works for 뭐뭐를 위해 일한다. 즉 어디 어디에서 일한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때 work 뒤에 전치사 for 대신에 at을 써도 똑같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The local bank, 지역 은행에서. 즉 전체적 의미는 He works for the local bank. 그는 지역 은행에서 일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unhealthy, unhealthy, unhealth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가운데 부분에 있는 알파벳 E의 강세가 있고요. 그래서 unhealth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건강에 좋지않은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Eating, 먹는 것, too much, 너무 많이. 그래서 eating too much 하면 과식은 is unhealthy, 건강에 좋지않다. 전체적 의미는 eating too much is unhealthy. 과식은 건강에 좋지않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object, object, obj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맨 앞에 있는 알파벳 O의 강세가 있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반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hy, 왜, did you, 너는 object, 반대했니? To the idea, 그 의견에 또는 그 생각에. 이때 object 다음에 전치사 to 그리고 명사 하면 뭐뭐에 반대하다 또는 뭐뭐에 관하여, 관하여 반대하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Why did you object to the idea? 넌 왜 그 의견에 반대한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wake, awake, aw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W 바로 뒤에 있는 A의 강세가 있고요. 그래서 awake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깨어 있는, 안 자고 깨어 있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drank, 이때 drank 하면 drink, 마시다 라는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Coffee, 나는 커피를 마셨다. To, 뭐뭐 하기 위하여 라는 to부정사고요. Stay, 이때 stay 하면 어떤 상태로 머물다. 그래서 stay awake 하면 깨어있는 상태로 머물다. 이때 stay, 다, stay 다음에 동사 원형이 아니라 stay 다음에는 형용사를 써서 어떠한 형용사 상태에 머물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 drank coffee to stay awake. 나는 깨어 있으려고 커피를 마셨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습관, 버릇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Habit, habit, habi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가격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Price, price, pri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배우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Learn, learn, lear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질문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Question, question, questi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따로 라는 뜻이 되겠고요. Apart, apart, apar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추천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Recommend, recommend, recommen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지방의, 지역의 라는 뜻이 되겠고요. Local, local, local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건강에 좋지않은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Unhealthy, unhealthy, unhealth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반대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Object, object, objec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안 자고 깨어 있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wake, awake, aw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나는 늦잠 자는 습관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have a habit of sleeping late. I have a habit of sleeping late. I have a habit of sleeping late. 다음 문장은요. 가격표는 안쪽에 붙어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price tag is on the inside. The price tag is on the inside. The price tag is on the inside.
이번 문장은요. 너 요리 어디서 배웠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here did you learn to cook? Where did you learn to cook? Where did you learn to cook? 다음 문장은요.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ay I ask a question? May I ask a question? May I ask a question? 이번 문장은요. 나는 부모님과 따로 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and my parents live apart. I and my parents live apart. I and my parents live apart. 다음 문장은요. 책 한 권만 추천해 줄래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recommend a book? Can you recommend a book? Can you recommend a book? 이번 문장은요. 그는 지역에서 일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works for the local bank. He works for the local bank. He works for the local bank. 다음 문장은요. 과식은 건강에 좋지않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Eating too much is unhealthy. Eating too much is unhealthy. Eating too much is unhealthy. 이번 문장은요. 넌 왜 그 의견에 반대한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hy did you object to the idea? Why did you object to the idea? Why did you object to the idea? 다음 문장은요. 나는 깨어 있으려고 커피를 마셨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drank coffee to stay awake. I drank coffee to stay awake. I drank coffee to stay awake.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